전산마비란 전산 시스템에 장애가 생겨 전산이 마비된 상태입니다. 최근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육 일 이십 시경 국가정보자원관리원에서 화재가 발생하여 정부 업무와 여러 사이트 이용에 차질이 발생했습니다. 또한 이천이십일 년 케이티는 라우팅 설정 오류로 인하여 약 일 시간 동안 무선 인터넷 서비스 장애가 발생하였습니다. 그렇다면 전산마비의 경제적 악영향에는 무엇이 있을까요? 이는 시가총액의 하락, 서비스 지연으로 인한 생산력 저하와 규제, 법적 비용의 발생으로 꼽을 수 있습니다. 이천이십이 년 시월 십오 일 카카오 화재로 인해 발생한 카카오 먹통 사건으로 인해 그날 카카오의 시가총액이 약 이조 원 줄어들었고 일매출 또한 약 백오십억 원 손실을 보는 사태가 발생했습니다. 또한 이천이십삼 년 엘지유가 디디아스 공격으로 인해 서비스 접속 장애가 발생해 과징금 육십팔억, 과태료 이천칠백만 원을 물었습니다. 그러나 화재와 전산마비에도 거뜬했던 회사가 있습니다. 네이버는 탈중앙적 데이터 센터를 가지고 있어 데이터를 분산하여 보관해 전산마비에도 큰 피해를 입지 않았습니다. 따라서 전산마비로 인한 피해를 최소화하는 방법은 데이터를 분산하는 방법으로 알 수 있습니다.